우리 주제표 감사 캠페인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의 씨를 뿌려 행복의 열매 맺는 교회, 감사의 향기가 되겠습니다. 감사의 꽃을 피우겠습니다. 감사의 열매를 맺겠습니다. 아멘. 우리 묵상 말씀 호세아서 2장 20절 세 번 같이 읽겠습니다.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호세아서 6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영화 박하사탕 이런 작품이 있었는데 거기에 나오는 유명한 대사가 있습니다. 나 다시 돌아갈래, 이겁니다. 이 영화가 시작하면서 처음에 주인공 김영호는 이 산악회 강변 모임에, 야외 모임에 나갑니다. 그의 어두운 표정과 행동 때문에 주변 사람들은 다들 이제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이 김영호는 마이크를 뺏어들고는 가요를 부르는데 나 어떻게 이 노래를 부릅니다. 그러면서 점점 크게 부르다가 나중에는 절규하듯이 막 불러요. 그러다간 철로 위로 뛰어듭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앞으로 달려오는 기차를 향해서 손을 들고는 절규하며 크게 외칩니다. 나 다시 돌아갈래. 그는 이제 자신의 망가진 삶에 대한 회환 때문에 결국 자신의 삶을 이제 스스로 끄는 것으로 또 보입니다. 이 박하사탕이 의미하는 그 순수했던 자신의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는 그런 마음의 표현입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돌아갈 수가 없고 자신은 너무나도 세속적으로 변했고 자신이 저지른 많은 죄들, 그것들 때문에 자신은 이제 너무나도 괴로운 거지. 절대로 자신의 과거로 돌아갈 수 없다는 그 자괴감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죄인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가능하고 그래야만 산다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탕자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탕자가 자신의 인생을 다 망쳐버렸지만 아버지께로 돌아갔기 때문에 부자간의 관계도 회복되고 신분도 회복되고 사명도 회복됐습니다. 돌아가지 않았다면 아무런 일도 없었을 겁니다.
여러분, 인간의 입장에서 다 끝났다고 생각될 때, 다 망쳤다고 생각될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호세아 선지자의 이 간절한 호소가 나옵니다. 자, 이것은 단지 호세아 선지자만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자, 두 가지를 호소하는데 먼저는 여호와께 돌아가자고 호소합니다. 1절 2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아멘. 자, 지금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이렇게 호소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징계와 심판을 선포하셨지만 여호와께로 돌아가면 하나님은 반드시 이 백성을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찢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돌아온 자를 낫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매로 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돌아온 자를 싸매어 주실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면 이틀 후에 자신들을 살리시고 셋째 날에 자신들을 일으켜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고대 근동 사회에서 3일이란 시간은 특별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온전히 죽어서 저승까지 여행한다고 믿었는데 그게 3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3일 만에 다시 일으키신다 이런 말은 하나님이 완전히 죽었던 사람을 다시 회복시키고 살리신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소망이 끊어진 그런 상황에서도 그런 죽은 자도 하나님께서 살리신다 이런 표현이죠. 자, 그러니까 여호와께로 돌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다시 살리시고 회복케 하실 것이다. 그러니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이렇게 호소합니다. 자, 두 번째는 여호와를 알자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자, 여호와께로 그냥 돌아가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과거로 그냥 회귀하는 게 아니에요. 여호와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제대로 몰랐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났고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불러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서는 회개하고 돌아간다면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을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고 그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여호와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그것도 힘써서 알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것으로는 안 되는 겁니다. 믿음으로 경험하여 관계적으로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호와께로 돌아간다고 해도 다시 탈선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고 신뢰하기 어렵지만 하나님은 확실한 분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랬다 저랬다 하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의 하신 역사를 통해서 또 그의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하나님은 분명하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표현할 때 하나님의 나타나심은 새벽빛이 밝아오는 것처럼 확실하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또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그랬습니다. 이 늦은 비는 이 팔레스타인 땅에서 봄비를 얘기합니다. 자, 봄비가 내리면 모든 땅을 적시고 모든 생명을 소생케 합니다. 곡식들이 나오게 합니다. 자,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새벽비처럼 확실하게 나타나시고 그리고 봄비가 내려서 생명을 나게 하는 것처럼 확실하게 돌아온 백성들을 살게 하시고 회복시키신다. 이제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님을 안다라고 했을 때 그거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겠죠. 우리가 누군가를 안다라는 것은 그가 무엇을 원하는지 그걸 아는 것과 같습니다. 정말 잘 아는 사람은 눈빛만 봐도 그가 뭘 원하는지를 알고 거기 맞춰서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정말 잘 아는 거죠. 몇십 년을 같이 살았는데도 그렇게 내 마음을 몰라? 우리 이럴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서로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정말로 잘 아는 거는 아닙니다. 우리가 또 가족들, 자식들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잘 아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 관계 안에서만 보여지는 모습만 아는 거지, 사실은 그 자녀가 사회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어떤 리더십을 가졌는지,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보는 안에서 그 환경 안에서는 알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무엇을 원하는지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그거를 아는 게 중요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는 그 하나님이 원하는 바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바를 알아야 되는 거죠. 우리 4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읽겠습니다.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자, 여기서 보면 에브라임아 또 유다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고 유다는 이 남유다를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유다 백성에게도 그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남유다 백성들도요, 현재 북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뭐 크게 나을 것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실 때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이 백성들의 인애가 아침 구름처럼 또 새벽 이슬처럼 쉽게 사라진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말하는 인애, 이거는 히브리어로 헤세드입니다. 자, 이 헤세드는 또 이 인자함, 또 자비함 이런 표현이기도 하지만은 언약적인 성실성을 말하기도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그 언약 관계 안에서 신실함, 충성 이런 것들을 여기서 말하는 인애가 의미하는 바입니다. 그러니까 단지 어떤 누군가를 사랑하고 자비를 베풀고 그런 정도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 북이스라엘 남유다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은 언약 백성인데 그 언약 관계 안에서 신실하지 못하다. 신실해야 되고 충성스러워야 되는데 그것이 아침 구름처럼 아침 이슬처럼 쉽게 사라져버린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때마다 바로 징계하시는 것이 아니라 선지자들을 계속 보내셨습니다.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경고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새벽빛이 밝아오는 것처럼 확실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돌이키라, 회개하라, 다시 하나님의 그 언약 관계 안에 그 인애함으로 성실함으로 돌아오라, 그런 것들을 말했던 것이죠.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뭡니까? 백성들이 하나님이 원하는 바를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들은 하나님을 안다고 생각했지만은, 그리고 자신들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은 하나님의 진짜 마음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인애이지 제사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또 하나님은 백성들이 부지런히 번제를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물론 하나님이 제사를 아예 하지 말라 이런 뜻이 아니죠. 하나님 앞에 마음 없는 그런 제사와 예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이 없는 그런 제사, 그런 예배, 형식적인 제사, 이런 것들을 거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가 부모에게 명절에 나올 때 부모는 그 사랑하는 자녀가 부모를 알기를 원하고 사랑하기를 원하고 신뢰하기를 원하고 함께 있기를 원하고 그런 거잖아요. 근데 그냥 선물만 보내고서는 그걸로 대신하는 것처럼 할 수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물만 드린다고 해서 그 시간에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내 할 바를 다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관계적인 앎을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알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기를 원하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서 삶 속에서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게 삶의 제사죠. 삶의 예배입니다. 그래서 삶의 예배가 된 사람이 나와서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그 예배가, 그 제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공예배 때 마음도 없이 하나님을 사랑함도 없이 그냥 몸만 왔다 갔다 한다고 그래서 그게 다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게 필요하고 또한 진짜 예배는 이 공적인 예배뿐만 아니라 이 공적인 예배가 끝나고 나서 그때부터가 진짜 삶의 예배가 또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런 삶의 예배, 그 삶의 순종, 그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때 그 예배가 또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신실한 언약 관계를 원하셨는데 그 언약을 파괴한 그 죄를 반드시 심판할 것이다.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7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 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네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아멘. 자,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언약에 불성실하고 그 언약을 파괴하는 것은 언제나 인간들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아담이 그랬던 것처럼 언약을 어기고 반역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아담 때부터 인간은 반역하는 존재였어요. 그게 인간의 죄입니다. 하나님과의 약속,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어기는, 또 그 일로부터 인간의 죄가 시작이 됐고 인간은 하나님과 분리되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러면서 그 실례를 드는데 길르앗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길르앗은 요단 동편에 위치한 곳인데 악으로 인한 피발자국으로 가득 차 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자, 역사적으로 보면 길르앗 시민 50명이 이 군대 장관 베가를 도와서 이 쿠데타를 일으키고 이스라엘 왕 브가히야를 죽인 적이 있습니다. 또 그 이전으로 돌아가면 사사시대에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들하고 이제 싸우게 됐는데 요단강 나루에서 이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 사람들을 4만 2천 명이나 학살한 역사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이 길르앗은 피발자국이 묻어있는 곳이에요. 또한 말씀을 가르치고 본이 되어야 될 이 제사장 무리가 세겜이라는 곳에서 그 길에서 마치 강도떼처럼 살인을 저지르기도 했다. 이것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북이스라엘이 오늘 성경에서는 이스라엘 집 또 에브라임 이렇게 표현한 북이스라엘이 우상을 숭배하고 또 윤리적으로도 타락해서 많은 음행을 저질렀다. 이렇게 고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절은 이제 남유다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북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그들이 다시 회복되게 될 때 그때에 나중에 그 유다도 심판받게 될 것이다. 추수한다. 이 추수는 심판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추수할 때 알곡과 가라지를 가르는 것처럼 그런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모든 회복의 시작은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기 전에는 진정한 회복이 일어나질 않아요. 그 회복의 다음은 여호와를 힘써서 아는 일입니다. 여호와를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몰랐기 때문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돌아오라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 또 때로는 고난과 어려움을 허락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를 힘써서 또한 알아야 돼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뜻과 그 마음을 알지 못하고 형식적인 제사만 열심히 드렸어요. 그리고 자신들의 삶에서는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죄악을 저지르고 음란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언약 백성의 죄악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강력한 경고의 뜻은 너희를 망하게 하겠다가 아니라 어서 속히 회개하고 돌아오라 라는 그런 간절한 하나님의 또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도 중요하지만 또한 우리의 눈과 우리 얼굴이 어디를 향하여 있습니까? 우리가 동일한 위치에 있다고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중이고 어떤 사람은 여호와께로부터 멀어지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전에는 잘했는데, 예전에는 뜨거웠는데, 그럼 그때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게 우리 현재형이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혹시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지, 아니면은 하나님께로부터 등을 돌리고 있지 않은지, 우리 시선과 우리 얼굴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을 향하고 있지 않은지 돌이켜 볼 수 있게 바랍니다. 우리가 혹시 형식적인 종교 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가 돌이켜 보시길 바랍니다. 예배와 기도는 열심히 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을 삶 속에서 거리낌 없이 하지는 않는지 우리가 돌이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매일 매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앞에 서야 된 그 자리로, 그 귀한 자리로 날마다 돌아가야 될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매일 나의 위치를 확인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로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또 그 자리, 그 자리로 날마다 돌아가기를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을 힘써 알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내가 경험했던 것, 내가 아는 것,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우리가 더 알기를 원한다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또 머리로 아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여 우리 삶으로 알기를 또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공예배와 함께 순종에 따르는 우리 삶의 예배자가 되기로 여러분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공예배도 중요한 것이고 공예배가 회복되며 동시에 우리 삶의 예배자로 우리가 살아가기로 이렇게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구장님, 구역장들을 위해서 주님의 마음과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기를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그치도록 또 여기에 참여 중인 이 북한 병사들이 헛되이 생명을 잃지 않도록 위해서 우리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